여러분 안녕하세요. 육과 대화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과의 핵심 주제는 뭐였죠? 핵심 표현? 네, 추천을 요청하는 거랑 기대를 나타내는 표현을 배웠습니다. 육과의 핵심 표현 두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허락 구하기 그리고 충고하기인데요. 우선 허락을 구할 때는 mind라는 동사를 활용을 해서 do you mind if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if는 여기서 내가 뭔가를 한다면의 의미로 해서 if 가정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if의 뜻이 맞습니다. 그렇다면 mind가 도대체 무슨 뜻이길래 요게 허락을 구하는 표현이 되는 걸까요? 네, mind는 여기서 뭔가 꺼리다, 신경 쓰다 라는 의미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직역을 하면은 내가 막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한다면 너 그게 좀 신경이 쓰이니? 라고 물어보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면 이걸 해도 되냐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됐나요? 그래서 허락을 구할 때 Do you mind if I eat your sausage? 이런 식으로 묻는다면 너의 소세지를 먹었을 때 너가 그게 신경이 쓰여? 잖아요. 직역하면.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소세지를 먹어도 돼? 라고 물어보는 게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그래서 허락을 구할 때는 do you mind if 이 표현을 쓴다는 거 잘 기억하세요. 정말 정말 많이 쓰입니다. 우리가 배우는 표현들이 다 그렇지만 어, do you mind if 이 표현도 정말 많이 쓰여요. 그러면은 대답을 어떻게 하는지도 사실 이 표현의 좀 포인트예요. 대답을 하는 게 약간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헷갈린다기보다는 여러분이 기억을 하면 되는 건데요. 볼게요. 직역을 했을 때를 생각하시면은 대답을 할 때 조금 덜 어려우실 거예요. 직역을 했을 때 이게 뭐라 그랬죠? 방금 선생님이? 너 신경이 쓰이냐? 라고 물어보는 거라 그랬죠. 그러면 여러분 듣는 사람 입장에서 어, 나 신경 안 쓰여 라고 대답을 해야 허락하는 의미가 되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내가 허락을 한다면은 not을 붙여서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이해됐나요? 그래서 지금 not at all이라고 하는 게 허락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not이 들어갔다고 해서 허락을 안 하는 게 아니고 어, 허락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신경 안 써. 전혀 안 써. 그러니까 해도 돼. 완전 오케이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음. 그래서 Do you mind if I eat your sausage? 내가 네 소세지 먹어도 돼? Not at all. 어, 물론이지. 먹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좀 더 이 사람은 명확하게 정말 괜찮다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go ahead라고 덧붙이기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먹어 먹어. 음, 이렇게. 이해됐나요? 음. 그러면은 이건 지금 허락하는 거고 음, 허락.
거절하고 싶을 때, 즉 허락을 안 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대답하면 되냐? 물론 다양하게 대, 대답을 할 수 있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대답할 수 있습니다. 어, I'm sorry. 어, 미안. 안 된다는 거죠. 그쵸? 응. I was saving it. 여기서는 이 맥락에서는 이유로 쓸 수 있는 음, 표현이겠죠. I was saving it. 어, 아껴둔 거야. 나, 내가 그 소세지 먹으려고 아껴둔 거야. 라는 의미로 쓰인 거예요. 이해가 됐을까요? 이 do you mind if 표현 같은 경우에는 대답하는 거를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어요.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하는가. 자, 그러면은 충고하는 표현으로 넘어가 볼게요. 충고를 할 때는요, 역시 뭐 다양한 표현으로 사실 충고를 할 수 있어요. 뭐 you must, you should 뭐 이런 식으로 얘기도 해도 되고, 아니 그냥 명령문을 써도 돼요. 어, 동사 원형을 맨 앞에 해가지고 명령문을 써도 충고하는 걸로 볼 수 있겠죠. 근데 그 많은 많은 많고 많은 충고하기 표현 중에서 우리가 이번에 배울 거는 바로 요 가정법을 활용해서 충고를 하는 겁니다. 선생님, 가정법이요? 문법 파트에서 여러분 가정법을 공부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가정법이라고 하니까 아직 안 배운 친구들도 아, 뭔가 문법 구조에 대한 건가 보다 할 텐데 가정법은 어, 사실 회화에서도 당연히 당연한 거겠지만 쓰이는 표현입니다. 특히 이렇게 충고할 때 쓰일 수가 있는 거예요. 충고를 그래서 가정법을 사용해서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If I were you. 음, 직역하면은 내가 너라면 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너, 내가 너라면, 그러니까 내가 네 상황에 처했다면은 I do it during breaks. 쉬는 시간에 그거를 할 거야 라고 지금 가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너가 될 수 없어요. 근데 내가 너가 된 상황을 가정해서 나라면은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왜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을까요? 맥락을 좀 보시긴 해야 돼요. 가정법을 쓴다고 무조건 충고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맥락에 따라서 우리가 충고를 하고 싶을 때 가정법을 쓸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음. 그래서 요 대화를 좀 통으로 볼게요. I didn't bring my science homework. 어, 나 과학 숙제 두고 왔다. 안 가져왔다. 했을 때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여러분 어떤 조언을 줄 수 있을까요? 어떤 충고를 해줄 수 있을까요? 음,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어, 어, 내가 너라면은 그거 그냥 쉬는 시간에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과학 숙제를 지금 뭔가 안 가지고 왔지만 어, 뭔가 할 수 있는 숙제인가 봐요. 그러면 내, 나라면 지금이라도 빨리 쉬는 시간에 틈틈이 하겠다라고 충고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친구가 뭔가 문제 상황에 처했으니까 그걸 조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나라면 이렇게 할 거야. 너도 이렇게 해봐라고 제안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럼 여기서 여기 회화체에서는 아무래도 좀 짧게 말하려고 하니까 축약형을 썼는데 어, I는 여기서 I would를 축약한 거입니다. 줄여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참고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허락을 구하는 거 그리고 충고하는 거 두 가지 경우에 다, 두 가지 경우에 다 지금 가정하는, 음, 가정하는 때 쓰는 if, 접속사 if가 사용이 됐다는 것까지 여러분이 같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dialogue를 하나씩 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어, 공부하시기 전에 요 영상, 지금 이게 썸네일이 안 뜨는데요. 요 링크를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되고, 어, Do you mind if를 어디서 실제로 쓰는지 그 미국 드라마 영화에 나오는 장면들을 모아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 영상 링크 쳐가지고 들어가 보시면은 어, 실제로 발음도 들어볼 수 있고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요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잠깐 멈춤하시고 요 링크 어, 치거나 아니면은 요새는 복붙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해서 들어가서 영상 한 번씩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dialogue 세 가지를 차례대로 한번 봐볼게요. 여러분, 쌤이 dictation 학습지는 나눠 드릴 거고요. 그 dictation 학습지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면서 그 요 한번 채워보시면서 어, 필기도 하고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Jimin, have you decided where to volunteer? Not yet. Do you know a good place to volunteer? If I were you, I'd go to the community center. The community community center? What can I do there? There's a smartphone class for senior citizens, and they are looking for volunteers. That sounds interesting, but I've never taught anyone. Don't worry, all you need to do is help the teacher there. Okay, thanks for your advice. 네, 쭉 한번 읽어줘 봤습니다. 자, 그럼 차례대로 포인트들만 볼게요. 일단은 요 대화는 여러분 봉사활동을 어디에서 할지 지금 B가 물어보고 있죠. 음, G는 이제 지민이에요. 그래서 지민이한테 남자애가 너 결정했어? 라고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뭘 결정했어요? 어, 어디서 어디서 봉사할지 결정했어? Not yet은 이제 아직 안 했다는 의미죠. 지금 현재 완료를 사용해서 어, 현재 완료를 사용해서 물어봤고 대답할 때는 아직 결정을 안 했다라고 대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민이가 또 대, 지민이가 되묻고 있어요. Do you know a good place to volunteer? 어, 봉사활동 나 할, 어디서 할지 안 정했어. 너는 정했니? 좋은 장소 알고 있니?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죠. 도움을 좀 받으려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남자애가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if I were you 표현을 사용을 하고 있네요. 어, 방금 우리 배웠던. 그래서 내가 너라면 나는 커뮤니티 센터에 갈 거야. 커뮤니티 센터는 여러분 뭐 마을 회관 같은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면 지역센터, 뭐 지역센터 같은 문화센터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다양한 그런 프로그램도 하고 활동도 하고 이런 곳이 지역마다 있는데 그런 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언을 하고 있어요. If I were you, I would 표현을 사용을 해서요. 요거를 어, 쌤이 얘기했지만 충고하는 표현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우리가 배웠던 why don't you 있잖아요. 그것도 사실 충고하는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why don't you를 사용을 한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참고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자애가 어, 방금 이제 남자애로부터 충고를 들었어요. The community center, 어, 지역센터, what can I do there? 이제 질문이 생기는 거죠. 거기서 뭘 할 수 있는데? There's a smartphone class. 어, 스마트폰 강좌가 있어. 누구를 위한 강좌예요? 그쵸. Senior citizen은 노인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노인. 시니어가 뭔가 경로한, 나이가 많은 뭐 이런 뜻이고요. Citizen이 시민이잖아요. 그래서 둘이 합치면은 노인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And they are looking for volunteer. 그리고 거기서 커뮤니티 센터에서 어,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건 커뮤니티 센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They라고 지칭한 이유는 커뮤니티 센터에 뭔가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어. 아니면 여기선 senior citizens를 지칭하는 걸로 볼 수도 있고요. 어, 어떻게 해석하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어, 자원봉사자들을 look for 찾고 있어요. 찾고 있어. Look for 찾고 있다. 아, 그렇구나. 어, that sounds interesting. 지민이가 어 그거 되게 흥미롭다. But 그런데 어, 그런데를 썼네요. I've never taught anyone. 안 하겠다는 건 아니고 약간의 걱정을 지금 지민이가 표현하고 있어요. 여기서 또 현재 완료가 쓰였고요. 근데 현재 완료의 경험용법을 이제 부정형으로 쓴 겁니다. 그래서 I've는 I have를 줄인 거죠. 가르쳐 본 적이 없다라는 표현입니다. Taught는 teach의 과거 분사형이죠. 그래서 이제 걱정을 하니까 남자애가 아, 그럼 하지 마 이렇게 <laughs> 하진 않겠죠. 그래서 좀 안심을 시켜주고 있어요. 걱정 마, 걱정 마. 여기서 이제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All you need to do is 이거는 무슨 뜻이 표현이냐면은 이것만 하면 된다라고 말하고 싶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직역하면은 너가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이거다인데 결국에는 이것만 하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알겠죠? 요런 자주 쓰이는 덩어리 표현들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 어, 너가 해야 되는 거는 어, 이것만 하면 돼. 거기 계신 거기 계신 선생님만 도우면 돼. 이거예요. 했죠? 응. 오케이, 그래. 어, 충고 고마워. 라고 하면서 이야, 대화가 끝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대화로 넘어가 볼게요. 이것도 한번 쭉 읽어주고 포인트별로 쌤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Thanks for letting me volunteer here, Miss Yoon. It's my pleasure, Jimin. I'm glad you decided to help. Well, what should I do? Today's lesson is about taking photos with smartphones. Why don't you help the slow learners? Okay, is there anything I should know? Yes, please be patient and kind to the learners. I'll keep it that keep that in mind. By the way, do you mind if I use your charger? My battery is a little low. Of course not. Go right ahead. 자, 요거는 지민이랑 그쵸, 얘 지금 커뮤니티 센터 간 거죠. 어, 거기 계신 그 스마트폰 강좌 선생님이랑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Dialogue 일이랑 이랑 이어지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민이가 우선은 선생님한테 감사 인사를 하면서 시작하고 있어요. 선생님 성함은 뭐 성함까지 모르지만 성은 일단 윤입니다. 그래서 윤 선생님 어, 여기서 자원봉사 할 수 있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래서 thanks for ing 뭐에 대해서 감사한지를 얘기하기 위해서 이걸 썼고요. 그래서 let은 뭔가 허락해 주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렇죠? 허락해 주다. 아니면 뭐뭐 하게 하다. 누가 어, 내가 내가 여기서 자원봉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요. 그랬더니 윤 선생님이 뭔가 감사 인사를 들었을 때 대답을 뭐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어, 이렇게 my pleasure, 뭐 it's my pleasure라고 하면은 아, 별 말씀을 어, 이런 뜻이에요. 어, 뭘, 어, 뭘, 뭐 내가 더 고맙지 이런 대답입니다. 알겠죠? 어, 내가 더 고맙지 지민아. I'm glad you decided to help. 음, 너가 여기서 도와주기로 결정해줘서 참 기뻐. 어, 그 감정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뭐 이게 좀 궁금한 친구들 있을까봐 얘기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된 겁니다. 보통 이제 감정의 이유를 나타낼 때 사용을 하기도 하죠. 음, 여기서는 glad의 이유, 왜 glad한지 감정의 원인을 얘기하기 위해서 이 that절을 사용을 한 겁니다. 지민이가 어 그러면은 어 what should I do? 지금 제가 뭘 해야 하죠? 미스 윤이 어, 오늘의 수업은 스마트폰 강좌잖아요. 근데 스마트폰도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사진 찍기에 대해서 배울 거래요. 그래서 why don't you를 쓰였네요. 어, 제안하는 거죠. 어, 좀 slow learner는 약간 좀 느리게 배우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보다 약간 좀 더딘, 속도가 더딘 그런 학습자들을 너가 좀 보조로 도와주는 거 어떨까? 어, 지민이가 네, 알겠습니다. 어, 제가 알아야 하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Is there anything? 제가 뭐가 있을까요? I should know. 제가 알아야 하는 뭔가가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There is there are 구문을 이제 의문문으로 쓴 겁니다.
어, 있어. 뭐냐면 please be patient. 어, be patient. 그죠? 참으라는 거죠. 인내심 있게 행동을 하, 해주면 좋다는 거죠. 참을성 있게 그리고 친절하게 그 학습자 노인분들이니까 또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자, 여기서 keep that in mind, 음, keep something in mind인데요. 명심하다라는 뜻이에요. 어, 여기선 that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 미스 윤이 얘기한 그 내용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가리키는 겁니다. 아, 말씀하신 거 제가 명심할게요. By the way, 주제를 전환할 때 쓰는 표현이죠. 그건 그런데 지금 지민이가 뭐가 없죠? 그쵸. 어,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요. 그래서 do you mind if 음, 허락을 구하는 표현, 이 핵심 표현 나왔습니다. 음, 제가 use your charger, 충전기죠? charger는. 음, 그러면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그쵸. 제가 당신의 충전기를 사용해도 신경이 쓰이십니까? 사용했을 때 신경이 쓰이십니까? 이렇게 해석할 거예요, 여러분? 아니죠. 우리는 배웠으니까 이거 자연스럽게 해석할 수 있죠. 충전기 좀 사용해도 될까요? 음, 자연스럽게 허락하는 표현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유까지 덧붙이고 있어요. 어, 배터리가 지금 좀 낮아서요. 그러니까 배터리가 거의 없다는 뜻입니다. 알겠죠? 음. 자, 대답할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대답하는 거 중요하다 그랬죠? Of course not. 어, not이 붙었네? 이거 사용하지 말라는 건가? 아니라 그랬죠. 어. 마인드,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의미로 지금 not을 썼다 그랬어요. 그 말인즉슨 어, 써도 된다. 어, 써도 된다라고 지금 허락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어 당연하지. 써, 써, 써. 얼른 써. 어, 여기 있어. 이렇게 허락을 완전 허락을 하고 계신 겁니다. 이해됐나요? 그래서 do you mind 표현 이거 대답하는 거 여러분 이거 나중에 가서 또 헷갈려요. 지금 잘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음. 다음 세 번째 대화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대화는 완전 다른 상황이고요. 한번 쭉 읽어드릴게요. Wow, it feels great to be on this ship, Dad. I feel the same, Sora. Here are our seats, twenty A and twenty B. Yeah, do you mind if I take the window seat? I like to see the view outside. No problem. By the way, I want to eat something like noodles or sandwich. If I were you, I wouldn't eat anything like that. Why is that? They make, make, they may make you seasick. Oh, I see. Then I'll have some ice cream. That's not a good idea either. Let's eat after we arrive. 음, 어떤 대화인지 짐작이 가시죠? 소라랑 소라의 아빠가, 아빠가 음, 배 위에서 아마도 좀 음식도 먹을 수 있고 이런 데인 거 봐서는 유람선 같은 데에서 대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간략하게 뭐 내용 파악을 하셨겠지만 소라가 뭔가를 계속 먹고 싶어 하는데 뭐 국수도 먹고 샌드위치도 먹고 그거 안 된다 하니까 아이스크림까지 먹겠다 하는데 아빠가 다 쳐내시죠. 어, 안 돼, 안 돼. 너 멀미나. 아, 좋은 생각 아니야. 내려서 먹자. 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건 별 내용 아니에요. 하나씩 볼게요. 중요한 거는 이제 핵심 표현이 나오는 부분이죠. 그래서 처음에 소라가 음, 좌석을 가지고 허락을 구합니다. 아빠, 제가 창가 자리에 앉아도 돼요? 어, 그랬더니 아빠가 허락을 하겠죠? 자, 허락하는 표현 우리 지금 세 가지 나왔습니다. 첫 번째 not at all, 두 번째 of course not. 자, 세 번째 지금 이거죠. No problem. 그래서 이 세 가지 다 맥락상 허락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 대화에서 하나 더 나옵니다. 충고하는 표현이에요. 음, 그래서 아빠가 소라한테 충고하는 거죠. 음, 내가 너라면 그렇게 그런 음식들은 먹지 않을 거야. 먹지 말라는 거죠. 그쵸? 어, 먹지 말라고 지금 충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핵심 표현 나오는 부분 잘 보시고요. 뭐 해석만 지금 선생님이 간단하게 해드릴 테니까 필요한 친구들은 들어보세요. 소라가 와, 어, 이렇게 큰 배 위에 있으니까 기분이 정말 좋아요. 여기서 to부정사가 감정의 원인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나도 그렇다, 소라야. 어, 여기 우리 자리 있네. 이십에이랑 이십 비. 어, 그러네요. 제가 창가 자리에 앉아도 돼요? 아, 저 바깥의 view를 좀 보고 싶어서요. 아, 그럼 너가 앉아라 이거죠. 그건 그렇고 주제 전환하는 거죠. 방금 나왔어요. 아, 국수나 샌드위치 같은 거 뭐 좀 먹고 싶어요. 먹지 마. <laughs> 내가 너라면 안 먹을 거야. 추, 조언하고 있고요. 자, 요거를 좀 paraphrase 하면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소라의 아빠가 충고하고 있다. 충고한다. 동사일 때는 C가 아니고 S를 씁니다. 소라한테 뭘 충고하고 있어요? 그쵸. 어, 도착한 뒤에 먹으라고 충고하고 있어요. 이유가 뭐예요? 아빠가 제시하는 이유는요. 메이, 뭐뭐일지도 모른다. 추측이죠. 어. Seasick은 멀미예요. 뱃멀미. 어, 너 뱃멀미하게 만들지도 몰라. 그래서 소라가 그건 수긍하는데 약간 약간 철이 없는 <laughs> 어, 그럼 먹지 말라는 의미인데 갑자기 또 아이스크림 먹 아이스크림도 탈나지 않나요? 어, 참 귀여운 딸이네요. 아이스크림 먹을게요 했더니 당연히 그것도 안 된다 하겠죠. 아빠도. 음, 그것도 좋은 생각이 아니야. 자, 여기서 부정문에 뭐뭐도 뭐뭐 역시라는 의미로 쓰이는 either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도착하고 나서 먹자라고 아빠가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대화 세 가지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잠깐 일시정지 하시고 이거 순서 배열하는 거 연습 한번 해볼까요? 해보셨나요? 자, 정답은? 어, 미안해요. 정답이 나와 있는 줄 알았어요. 어, 같이 해볼게요. 어. 자, 우선 지민아, 너 자원봉사 어디서 할지 정했니? 어, 아직 안 정했어. 뭐 자원봉사할 좋은 장소 있어? 물어봤기 때문에 대답을 해야겠죠. 음, 이거죠. 음, 내가 너라면은 커뮤니티 센터에 갈 거야. 그러면은 또 질문이 나오겠죠.
커뮤니티 센터? 거기서 뭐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또 대답을 해주겠죠. 응. 거기서 스마트폰 클래스가 있어. 어, 거기서 그리고 지금 자원봉사자를 모집하고 있으니까 너 가면 딱이겠다, 야. 이거잖아요. 응. 그래서 어, 그거 괜찮네. 근데 나 누구, 누구 가르쳐 본 적이 없는데 괜찮을까? 아이, 괜찮아. 이거죠. 됐나요? 그래서 좋은 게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넘어갈게요. 이것도 일시정지하고 한번 해보세요. 예, 맞습니까? 자, 해볼게요. 음. 어, 저 도와주게 돼서 감사합니다. 아, 어, 저를 도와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자원봉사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야, 지민아. 네가 도와줘 내가 더 고맙지. 어, 그 다음에 이어질 대화 볼게요. 제가 뭘 해야 될까요? B죠? 음, 그죠? B 맞죠? 어, B고. 음. 오늘 수업은 요거다라고 수업 소개를 하고 있고요. 어, 너가 좀 느린 학습지 도와주라고 선생님이 대화, 얘기를 했었죠. 음. 그럼 이제 수, 알겠다고 하고 제가 그러면은 그 느린 학습자를 도울 때 알아야 될 게 있는지 물어볼 테고요. 그럼 알아야 될 거를 이제 또 설명을 해주시겠죠. 음. 좀 참을성 있게 친절하게 하면 된다. 아, 그러면 제가 그거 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를 명심을 하겠습니다. 해서 이렇게 되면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럼 마지막 대화 순서 해볼게요. 여러분 일시정지하고 한번 해보세요. 했나요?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음. 어, 자리를 찾아갔고요. 어, 찾아갔고 아빠한테 어, 물어보겠죠. 내가 잠깐 자리에 앉겠다. 괜찮냐? 음, 그래, 당연히 너 앉아도 되지. 허락했고요. 화제를 전환합니다. 먹을 거 얘기를 시작을 하고요. 아빠가 어, 안 돼. 먹지 마. 응, 왜 안 돼요? 멀미나. 응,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죠? 응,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영상 아까 두 가지 쌤이 알려드렸는데요. 어, 영상 하나 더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 삼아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대답을 어떻게 하는지 원어민 선생님이 직접 설명해주는 영상인데요. 이 do you mind if에 대한 대답이 헷갈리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런 영상도 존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찾아보시면은 좋, 그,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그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검색하셔도 아마 뜰 거예요. 어떤 그 한국인 여자분이랑 원어민 여자분이 같이 어, 대화하는 그런 영상이에요. 자, 그리고 if I were you 같은 경우에는요, 꼭 if I, if절이 앞에 있을 필요 없어요. 뒤에 있어도 된다라는 거를 어, 알려주는 페이지고요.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배운 표현을 활용해서 여러분 한번 말을 해보시라고 주- 준비를 했고요. 한번 각자 채워보시고 질문 있으면은 추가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음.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됐나요? 음. 여기도. 음. 그래서 예시 대화 몇 가지 더 선생님 여기 가지고 왔으니까 한 번씩 쭉 읽어보시고 잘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질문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 진짜 중요한 표현 두 가지 배웠어요. 뭐랑 뭐 배웠죠? 그쵸. 허락을 구하는 표현, mind라는 동사랑 if라는 우리 익숙한 접속사를 활용을 해서 do you mind if 내가 이거 해도 되니? 허락 구하는 표현 해봤고 대답하는 게 조금 관건이다. 그래서 not이 붙었다고 해서 허락을 안 하는 게 아니고 허락하는 거다. Not at all, of course not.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할 수가 있다. 허락할 때. 그리고 한 가지 더 배웠죠. 조언하는 표현, 충고하는 표현. 뭐 다양하게 우리가 충고 조언을 할 수 있지만 이번에 배운 거는 바로 가정법 과거를 활용해서 어, 하는 겁니다. 문법 시간에도 가정법에 대해서 이번에 좀 배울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겁니다, 여러분. 대화문 표현과 문법 표현 두 가지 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 내가 너라면 이렇게 할 텐데 라는 표현을 활용해서 충고하는 표현까지 우리 배워봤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어, 수고하셨고요. 질문이 혹시 추가적으로 있으면은 어, 수업 시간이나 쉬는 시간에 해주세요. 오프라인에서. 자, 그러면은 안녕.